Go go.
바로 bind 하지 마세요.
냄.
소환 딱 하고 들어갈게 그럼 그냥.
네네.
어차피 쿨 타임 없는 그거라.
Oh yeah, 버섯돌이. 올리는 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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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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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go go. 걸었어, 걸었어.
해주고 싶은데 나 버섯한테 갇혀. 오,
보내스.
깜빡했어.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아 뭐야, 리레 끊겼어 헬퍼.
알.
어, 나, 나 없는데?
내가 도와줄게.
나 살게.
아, 내가 나 할 수 있어.
너네 둘 다 무적기 존나 좋은 거 있잖아.
선수야?
소환수.
오케이. 제발 왼쪽, 제발 왼쪽.
아싸, 왼쪽.
오, 왼쪽, 왼쪽.
풀어줄게 재진아. 오, 아, 텔포.
아, 뭐야.
응, 헬프당했어.
텔포.
아니 텔포를 뭐 이렇게 자주 해?
나도. 인정.
아니 개 자주 하네.
프랑스 뛰어 넘었는데 까비.
호영도 그게 되네.
바비.
와. 두 번째 극대 간다.
오케이.
아, 분원이 있지. 아, 맞다. 분원 때 맞췄어야 되는데. 까비.
괜찮아. 아직 사십 초 남았음. 아야. 하이.
어, 텔포 왜 이래 오늘?
계속 텔포 시키고.
소환수 같아. 맞네요.
올.
왼쪽 왼쪽.
왼쪽 또
<clears throat> 나 리레 극대 때 그거 할게.
오케이.
어, 예. 아, 아파. 아, 아파.
쳤다. 쳤다. 와, 저 나비 뭐야.
미사일 미사일. 자,
어허.
나 죽었다. 살았다.
살았다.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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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오.
분, 분원 돌았습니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이거 없애드릴게요.
아, 왼쪽, 제발 왼쪽.
왼쪽, 오, 아이고, 아이고.
오, 왼쪽.
아, 잠깐만. 합쳐.
텔포 쓰지 마, 텔포 쓰지 마.
아니, 슈발. 그때 곧 온.
어, 오, 버섯, 버섯.
오케이.
걸어주세요, 그냥.
네?
가서 거세요.
네, 걸었어요.
가자.
어, 뭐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때보다 빠른 거 같지? 폭탄 나 있어 나 있어 나
그거 호양이 해줘서 그런가?
내가 알아서 할게.
무적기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어어어어.
민폐는 끼치지, 끼치지 않는다.
풀어줘.
오케이, 오케이. 나이프게.
오케이. 굿.
소환수.
소환수.
선수
제발 왼쪽, 제발 왼쪽.
오른쪽 같은데.
아, 오른쪽이다.
하나 둘 셋.
아!
아, 아, 너무 늦게 나왔다.
히히히히히히.
어허.
아, 이거 살 수 있겠네.
아 아 아 아 아.
<laughs> 왜?
바로 밑에 전 개가 떨어져 있네. 분은 몇 초?
이, 사십오 초.
사십오 초?
예스.
확인.
확인.
와, 씨.
화이팅, 화이팅.
나 혼자 할게 그냥. 오, 나 자살할 뻔.
오케이. 와, 갇혔다.
거의 코코브 갈 거예요.
오케이. 꽉 찍혔다.
나비 없는 거 풀어야겠다.
막줄.
앞줄 확인. 코코브 하나 남았어요.
아, 진짜.
폭탄. 나 없어.
아, 신경 쓰지 마요. 나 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나 죽었다 이거. 살았다.
나한테 처음부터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무조건 살아, 난.
소환수야, 소환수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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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 <laughs>
미안해, 혼자 살게요.
아, 아, 탈프 뭐야?
어? 아, 또 텔포. 아니 뭐 텔포 너무 많이 돼
어, 살았다.
음, 살았다.
인간적으로.
아, 뭐야. 몬스터에 깔려 죽었다.
어, 벗어, 벗어, 벗어.
왜 안 죽냐? 어? 아이고, 아 개새.
키키. 열심히 때리는 중.
끝낼게요. 오케이.
오, 굿.
와, 구십 초 지켜 전부 내 잡몹 때문에. <laughs> 잡몹 지리네 딜.
아, 몹질이네. 분호는 돌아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가 아니, 아, 나도 있네. 근데 코코볼 기다려야 돼.
오케이.
어? 아, 아, 아. 뭐하냐 너?
What?
왜 스탠스 진짜.
얘 왜 정신 못 차리냐?
앞에서 호양이 아주 막 날뛰고 있어.
어, 이상해.
정신 못 차리게.
이상해. 돌아다니는 게. 한 이십 초 후에 걸면 돼요. 근데 아마 패턴 나올 듯.
오케이.
나비, 나비랜다.
야, 아,
폭탄.
패턴 안 쓰냐?
이거 왜 안 나오냐? 걸래? 지금? 거고. 아, 소환수다.
오케이.
소환수 끝나고.
아,
오, 고고고고 걸어줘 그냥.
나쁜 년. 저 밑에 소환수 있는데 내려가라고요?
쏘리. 지금 걸어줘. <laughs> 아, 내가 이거 그냥 이거 날릴걸.
아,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노바. 그냥 그거 날리면 그냥 딜, 혼자 딜하면 되잖아.
깨비.
분원도 못 거나?
맞아.
거기 멀리 있으면?
걸 수 있어.
그러니까. 아, 여기 할게 바로.
오케이.
아, 미안 미안 미안. 얘한테 걸어줘. 다시 다시. 나 모르고 나 모르고 잠범한테 걸었어.
<laughs> 어, 바람.
와, 좆될 뻔.
걸렸어, 걸렸어. 왼쪽, 왼쪽.
아, 분원 분원 하나도 못 맞췄어.
어, 얘 자목한테 가버렸네.
광클하다가 얘가 나, 강공에서 아직 안 나왔는데 내가 노바를 던져버렸거든.
띠로리.
선수. 나, 바람 날라와요.
에이, 올라와요. 거기. 어, 뭐야. 살았네?
몸박. 가운데서 사라짐. 가운데 아래. 와씨. 아, 스트레스 진짜.
오케이. 텐스 백이 아닌 직업이 있다?
와, 와, 와. 제 직업 아닙니다 이제.
<laughs> 항공. 레이저. 아야,
걸어줄 수 있냐? 아니면 아직인가?
아직. 십이 초 남음. 십이 초.
지금 딱인데 여기. 아, 까비. 그냥 돌면 바로 걸어줘. 고고?
오케이, 고고고고.
걸었어?
어, 뭐야?
호영님 걸어주세요. 아, 소환수다. 재진이 가능?
저항이네.
Bind? 아직 저항이야?
응.
헐.
나, 그 바람 날라와.
저항 풀린 듯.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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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걸걸걸. 도개 걸.
걸어주세요, 제발. 코코볼 세 개예요. 걸렸다. 노바인데, 이거? 어, 바람. 폭탄. 소환수야? 뭔가 봤는데? 아, 나비구나. 레이저, 레이저. 소환수.
저 소환수 확인.
뭔가 날라올 것 같긴 함.
오케이.
안 날라왔는 듯.
오케이. 어, 강공.
얘 어디 있냐? 몸박?
숨었어, 숨었어. 저거 못 봐.
나 다 돌았어가 아니구나. 아래.
저거 십팔 분 삼십 초에 가능.
어? 고고. 고고? 걸었어?
오케이. 아, 나 죽었어.
아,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었어?
Yes.
오케이.
저거 바람, 바람 조심.
오케이. 분원도.
걸었어, 걸었어.
와, 나 떨어졌어, 근데. 아, 존나.
안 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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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선수예요?
네.
어, 레이저 겹침?
어, 나 레이저 아닌데?
아, 나도 아니네.
바람, 바람. 아래서 바람 올라감.
오케이. 레이저인 줄. 이제 레이저다.
오케이.
바람.
바람이요.
이제 저항 얼마 남?
이십오 초.
오케이.
나 폭탄. 아싸, 살았다. 바람, 아! 오, 살았어.
이십오 초?
지금 십, 십오 초.
어, 끝나고 보고. 선수.
오케이.
아, 쉣.
바람, 바람 조심, 바람 조심.
Go go go. 아, 강공. 몸박인가?
네.
레이저인가? 몸박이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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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운데 있어, 이거.
오케이, 깔아놓을게요. 걸렸어, 걸렸어.
걸었나요? 오케이, go go.
겹쳤, 겹쳤어.
Nice. 아, 장난하나.
강공, 강공.
아.
아, 장난하나.
뭐야, 왜, 레이저인데 왜 루시드 살아있냐?
저기 있네. 루시드. 뭐 날라댕기네.
나비, 바람. 바람. 선수.
구, 선수.
폭탄. 어디 있지? 바람.
바람.
이거 극대 전에 나비 한번 불어주세요. 아니면 손해봐요.
예.
몇 초?
지금 이십오 초.
오케이. 선수.
소환수. 어, 바람, 바람. 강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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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강공?
이거 몸, 아, 레이저네.
강공 끝나고 바로고?
오케이.
가능?
가능, 가능.
나 또 데카이네. 어제랑 똑같네? 솔프레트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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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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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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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됐어. 걸었어, 걸었어.
와, 근데 큰일 났다. 리레 켜두면.
한 줄. 어, 불어주세요. 소환수.
오케이.
어, 좋다. 나 이거 좀 쓸게. 데칼 겁나 없음.
오케이.
바람. 와, 씨.
너무하잖아.
레이저?
강공, 레이저.
<clears throat> 어디 있지? 어디인지 아시는 분? 아, 여기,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바람, 바람.
나이스. 잘 맞아줬다. bind 안 했는데. 소환수.
원투. 가운데 깨졌다. 다음 여기 깨지.
어, 바람 날라오는 것 같아.
오케이.
어, 날라왔다. 와, 와, 와. 바람.
오케이. 우와.
사 번 깨졌어, 혹시? 가운데 옆에?
어, 지금 깨졌어, 지금.
오케이, 빨리 깔게요.
오케이. Bind on.
어, 걸어, 걸어줄래?
오케이. 걸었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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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쏘리.
어, 잠시만, 잠시만.
걸긴 했어.
오케이, go go. 딱이다, 그지? 오케이, 딱. 대중지 할게요.
네.
스윗미러 안 쓰고 있었네. 바람. 와, 진짜 스탠스. 오케이, 대중지. 레이저, 레이저. 빨리 들어가야겠는데?
Yes.
코코브 처음 바로 들어가야겠다. 아, 이거 좀 잡무 뭐 이리 많아, 여기.
호박 하나 남았어요. 어, 이거 끝나고 몸박 끝나고 바로 가면 될 듯. Go go.
고고.
아, 잠깐, 호코브리 하나 애매해 아직. No no no.
오케이.
됐다.
바람.
Bind 걸어줘. 될 것 같아.
네.
Bind 걸어주세요.
지금 저항입니다요.
걸, 걸어. 아, 또 잡몹한테 들어갔다. 아이고, 소환수네.
저항입니다. 저항. 바람.
바람. 음, 나 노바 썼는데 저항이 있더라고요.
어, 소환수, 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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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어, 내 소환수인 거 알고 있었는데.
아,
<laughs> 야, 근데 잠깐만, 이거 좀만 기다려야 돼.
아, 나 못 봤는데, 이런.
사 번 깨져. 어, 깼다 깼다. Go go go.
아, 얼탱이가 없네. <laughs>
분원 분원.
네. 걸었어요. 와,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오, 삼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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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중이.
나이스.
꺼야 돼. 아, 아.
어어어어.
어, 다행이다. 님들 일로 와봐. 몽벨 먹는 방법 알려줄게.
오케이.
몽벨 먹을 준비 되셨나요?
요, 확인.
네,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퓨리어스로 부셔야 돼. 인정?
인정.
갑니다.
네.
어?
<laughs>
<laughs>
어, 어, 뭐, 어.
떴냐? 아.